자, 십칠 번 문제 보겠습니다. 어, 네 배 하면 세 자릿수, 그 다음에 다섯 배 하면 네 자릿수가 되는 자연수는 모두 몇 개입니까? 그렇게 이야기했어요. 자, 네 배 하면 어, 세 자릿수, 네 배 한다라고 하는 거는 곱하기 사를 이야기를 하죠. 자, 우리가 이제 네 배 하면 세 자릿수, 다섯 배 하면 네 자릿수가 되는 자연수를 찾고 싶은 거죠. 자연수, 자연수. 어, 그 자연수를 모르니까 우리가 뭐 보통 많이 하는 것처럼 자, 네모라고 해봅시다. 그러면 첫 번째 이야기는 네 배 하면 세 자릿수가 돼야 되는데, 그럼 그 이야기는 네모 곱하기 사 그렇게 해서 얘가 얼마가 나와야 되냐면 이 세 자릿수가 돼야 되죠. 세 자릿수 이렇게. 자, 그러면은 네모 곱하기 사에서 세 자릿수가 되는 이 수들을 한번 찾아봅시다. 어, 우리가 알고 있어야 되는 것 중에 하나가 뭐가 있냐면 어, 이십오에다가 사를 곱하면 얼마가 되냐면 백이 되죠. 그죠? 그러니까 이십오부터 네 배를 하면 세 자릿수가 된다 그런 뜻이죠. 그죠? 자, 그거하고 그 다음에 그러면은 이십육 곱하기 사, 이십칠 곱하기 사 그렇게 쭉 해가지고 이 세 자릿수를 만들어낼 수 있죠. 그죠? 자, 그렇게 하면서 어디까지 갈 거냐면 자, 이백오십, 이백오십 곱하기 사 그러면은 얘는 천이 되죠. 천. 천이 되니까 이때는 네 배 하면 어떻게 돼요? 네 배 하면은 네 자릿수가 되는 거죠. 네 자릿수가 되니까 어, 그러면은 어, 네 배 해서 세 자릿수가 되는 거는 뭐냐면 이십오부터죠. 이십오부터. 자, 그래서 이십오 이상, 이십오 이상, 이백오십 미만 이렇게 우리가 쓸 수 있죠. 미만인 수다. 뭐가? 여기에 있는 네모가. 자, 이렇게 우리가 생각을 해보고, 자, 이번에는 다섯 배 하면 네 자릿수가 되는 자연수에 대해서 생각을 해봅시다. 어, 그거를 우리가 만약에 세모라고 생각을 해봅시다. 다섯 배 하면 이 네 자릿수가 되는 자연수를 우리가 세모라고 하면 마찬가지로, 자, 그러면 다섯 배를 했을 때 이 얘가 뭐가 돼야 되냐면 네 자릿수가 돼야 되죠. 이렇게 네 자릿수가 돼야 되는데, 그러면 우리가 알고 있는 것 중에서 자, 이 곱하기 오가 십이죠. 그러면 이십 곱하기 오는 백이 될 거고, 그러면은 이백, 이백 곱하기 오 그러면 얘가 이제 얼마가 되냐면 천이 되겠죠. 그죠? 천이 될 것이고, 자, 같은 방법으로 그러면은 이천, 음, 자, 이천 곱하기 오 그러면 얘가 얼마가 되냐면 만이 되겠죠. 그죠? 만. 자, 근, 따라서 우리가 다섯 배 했을 때 이 네 자릿수가 되는 자연수 그러면 얼마가 되냐면 이백부터 시작하겠죠. 이백 곱하기 오, 그 다음에 이백일 곱하기 오 이렇게. 자, 그래서 그러면 그 수는 뭐가 되냐면 이백 이상인 수가 되겠죠. 이백 이상, 그 다음에 이천 미만의 수가 되겠죠. 그죠? 이천 미만인 수.
자, 그럼 우리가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근데 이 이십오 이상 이백오십 미만일 때 네 배에서 세 자릿수가 되겠죠. 그죠? 자, 그리고 어, 이백 이상 어, 이천 미만일 때 다섯 배 했을 때 네 자릿수가 되는 거고, 그러면은 이쪽 부분도 만, 이제, 어, 만족을 해야 되고, 그 다음에 이쪽 부분도 만족을 해야 되는 거니까 양쪽에서 동시에 동시에 만족할 수 있는 수들을 찾으면 되겠죠. 그죠? 자, 그래서 우리가 이십오 이상 이백오십 미만인데 이백 이상 이천 미만이니까 따라서 그러면 동시에 만족하는 부분들은 어떻게 되겠어요? 자, 이백 이상이 돼야 되겠죠. 그죠? 이백 이상. 자, 그 다음에 이백 이상이면서 그 다음에 여기에 있는 이, 어, 이천 미만하고 이백오십 미만이니까 우리가 이백오십 미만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겠죠. 그죠? 자, 따라서 어, 우리가 네 배 하면 세 자릿수, 그 다음에 다섯 배 하면 네 자릿수가 된다. 그러면은 이백 이상 이백오십 미만인 수 이렇게 생각을 할 수가 있고, 자, 모두 몇 개냐 그랬죠. 몇 개냐 그랬고, 그러면 이백 이상이고 이상인, 이상은 이백이 포함되는 거죠. 그 다음에 미만이니까 이백오십은 포함되지 않고 어느 한쪽만 포함되는 경우에는 그래서 우리가 한쪽에서, 어, 오른쪽에서 왼쪽을 빼주면 되죠. 그래서 이백오십에서 이백을 빼게 되면은 몇 개냐면 다 해서 오십. 자, 쉰 개가 된다. 이렇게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